살아서 저희와 늘 동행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, 아버지 귀하신 부름을 받아 저희들 아버지 앞으로 나왔습니다. 그동안 막혀있던 담을 오늘 헐고 아버지 동서남북으로 부는 훈풍의 바람을 따라 하나님 이 자리에 저희들 모였습니다. 하나님 주신 은혜 정말로 감사를 드립니다. 특별히 대기부를 아버지 힘주어 저희들 모이게 하신 하나님께 영광 올리며 오늘도 저희들에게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맛보기를 원합니다. 귀하신 말씀, 샘 곁에 무성한 가지되라 말씀하신 그 말씀을 붙잡습니다. 아버지, 저희들이 하나님 일을 하는데, 아버지의 일을 하는데 저희들이 부족함이 없도록 아버지 이 헌금 위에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샘 곁에 무성한 가지 되어서 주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구하고 원합니다. 더 많은 것으로 아버지께 받아 많은 자들에게 나누고 아버지 일을 감당하며 천국의 복음을 증거하는 복음의 나팔수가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. 하나님 아버지, 정말로 감사를 드립니다. 아름다운 계절을 주셨고 저희들에게 아름다운 복음을 주셨고 저희들에게 뜨거운 열망을 주셨사오니 이 복음의 말씀을 들고 아버지가 주신 아버지 물질의 축복을 받아 아버지 전 세계로 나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